안녕하세요 여러분, 최재경입니다.
안녕하세요, 하병창입니다.
어제 영상 못 올린 이유는 그 메모리가 다 차서 못 올렸습니다. 하병창씨.
저는요, 어제 방송을 처음 찍었기 때문에 친구와 함께 찍어보려고 왔습니다.
여기는 알죠? 제 집입니다. 안방이고요. 오늘 소개할 제품은 트랜스포머 봇샷이라는 제품인데 오래됐습니다. 바로 오늘은 옵티머스 내놓으십시오.
아, 그렇습니다.
하고 이거는 여기 이렇게 하면 변신이 되는데 여기 이걸 총을 펼치면 됩니다. 그리고 요거는 간단하게 이 앞부분을 누르면 됩니다. 그럼 변신이 딱 됩니다. 그리고 하는 방법은 이 위에 걸 올려줍니다. 하고 이 다리를
다리를 올려줍니다.
이렇게 올려주면 끝! 자, 그리고 이거는 기능이 있습니다.
정말 쉽죠?
이걸 뒤로 당기시면 병창식 해주십시오. 이렇게 되거든요.
<laughs> 안 가게 되는데요.
그 다음 이렇게 이걸 끼워놔요. 이걸 누르면 변신됐어. Oh my god. 이렇게 되는 제품이고요.
원래 변신되는 거 아니었습니까?
뭐가요?
저거.
부딪혀야 되죠.
아, 그런가요? 부딪힌 거 아니었나요?
그런가.
<laughs>
어쨌든. 그리고 이렇게 낄 수도 있습니다. 마밤!
끼워서 변신할 수도 있습니다.
이건 누르면은 이렇게 전투 모드가 되고 이게 끝이에요. 엄청 간단하죠. 몰라.
<laughs> 이거 뭐야?
트렁크가 열렸어. 트렁크가 열렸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런 기분이고 막 이제 됐죠 뭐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
네, 하병창TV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고 말해. 아이, 그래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끝!